오는 미국 대선에서 누가 이기든 중국은 패자가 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. 현지 시간 십이일 블룸버그 통신은 트럼프와 바이든 전 현직 대통령이 대중정책과 관련해 경쟁적으로 강경 기조를 이어갈 것이라 분석했는데요. 둘 모두 대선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밉상인 중국 때리기 강화가 필요하고 중국은 이래저래 타격이 불가피할 것으로 보입니다. 중국은 무엇보다 트럼프의 대중 육십 퍼센트 관세 발언에 충격을 받고 있는데요. 트럼프 전 대통령은 이미 재임 중에 중국산 제품에 수십억 달러 규모의 고율 관세를 부과한 적이 있습니다. 만약 육십 퍼센트 관세가 현실화하면 이십이 퍼센트로 정점을 찍었던 미국의 대중국 수입 의존율이 영 퍼센트로 낮아질 것으로 추정되며 오천칠백오십억 달러 규모의 미중 무역이 파탄 날 수도 있습니다. 만약 값싼 중국산이 고율 관세로 비싸지면 결국 피해는 미국 소비자가 고스란히 지게 될 것이라는 전망도 있습니다. 바이든 대통령 역시 중국 때리기에 고삐를 바짝 죄고 있는데요. 바이든 대통령은 전임 트럼프 행정부의 대중 고율 관세 기조를 유지해왔습니다. 또한 작년 오월부터 인공지능용 또는 슈퍼컴퓨터 및 군사 응용 프로그램으로 전환될 수 있는 첨단 기술의 중국 접근을 막겠다는 명분으로 디리스킹 정책을 공식화했는데요. 첨단 반도체, 양자 컴퓨팅, 에이아이 등 세 개 분야와 관련된 사모펀드와 벤처캐피털 등 자본 투자를 규제한 것은 물론 대만과 네덜란드 등의 첨단 반도체 관련 장비 대중 수출도 단속하고 있습니다. 블룸버그 통신은 트럼프 전 대통령과 바이든 대통령이 서로 스타일이 다르지만 중국을 압박하겠다는 점에서 본질은 같다고 짚었는데요. 이에 중국은 전기자동차와 태양광 패널 등의 분야에서 활로를 찾고 있습니다. 또한 멕시코, 베트남의 생산기지를 이전해 원산지를 세탁하는 등 우회로를 찾고 있지만 미중 교역 단절 현상은 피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. 이 때문에 중국 내에선 공격적이면서 거래를 선호하는 트럼프 전 대통령이든 동맹국들과 함께 중국을 압박하는 바이든 대통령이든 누가 승리할지 큰 관심이 없다는 분위기가 팽배하고 있습니다. 한편 통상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바이든의 대중 정책이 전임 트럼프보다 강경하다는 분석이 적지 않은데요. 바이든 대통령은 트럼프 전 대통령처럼 관세 인상 카드를 꺼내진 않았지만 중국을 전략적 경쟁자로 설정하고 반도체, 에이아이, 양자 컴퓨터 등 첨단 기술 분야에서 중국을 고립시키는 쪽으로 글로벌 공급망을 재편하고 있기 때문입니다. 한 중국 대학의 교수는 어느 쪽이든 중국 정부는 중국의 발전을 배제하고 억제하려는 전략을 가진 미국 대통령을 만나게 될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.